안녕하세요, 딸기농부입니다. 자, 오늘이 일월 십오일입니다. 이제 어, 중반까지 왔어요. 딸기 농사 이제 중반까지 왔다 보면 되거든요. 뭐 삼월 한 말 되면 이제 후반에 들어간다고 보면 되고요. 지금은 중반이에요. 이제 일하방이 어, 수확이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지나간 것 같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돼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하방이 이제 비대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자, 이하방을 보여드리면요. 어, 이건 지금 이하방이에요. 알이 되게 커요. 보면 이하방 알은. 자, 이 이하방이고 일하방은 수확이 끝난 부분입니다. 이쪽에서는요. 여기가 해가 가장 가-, 많이 들고, 어, 온도가 가장 높은 동이에요. 이제 딸기밭이 세 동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환경이 좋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빨리 수확이 가능해요, 여기가. 자, 그래서 보면은 일하방 끝났고 이제 이하방 올라오는 부분이고요. 자, 이하방 알맹입니다. 지금 여기 산재에 있어요. 지금 일하방 끝에 작은 알하고 이하방 첫 번째 큰 알이 이제 산재에 있는데요. 어, 딸기 따러 오시는 손님들에게는 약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알이 작나? 크나? 하면서 헷갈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뭐 리뷰에 보면은 큰 알은 밑에 깔고 작은 알 위에 해가지고 테트리스 쌓듯이 해서 이제 팩에 담아 가신다는 분도 계시고요. 뭐 뭣도 모르시는 분들은 뭣도 모른다 해야 되나? 이제 딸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은 뭐 애기들 보고 힘-, 힘드신 분들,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아, 되는 대로 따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자, 보면은 이거는 이제 일하방 중간 지난 부분입니다. 이게 알이 별로 크진 않습니다. 보통 팩에 들어서 뭐 오백 그램에 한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선 가는 그런 알이고요. 이 정도만 해도 뭐 나쁘지는 않은데요. 우리 쪽에서는 별로 알로 취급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작아서요, 우리가 볼 때는요. 자, 그리고 이제 삼하방입니다. 이게 세 번째 꽃대죠. 세 번째 꽃대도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제 막 물거든요. 어, 여기도 지금 두 개, 여기는 어, 나무가 두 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분지를 해서 이제 한 개였던 게 두 개로 바뀌는 거예요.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이제 두 개로 바뀐 거예요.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키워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분리를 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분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키우다 보면은 이제 부담이 되겠죠, 얘한테는요. 밑에도 한 개, 위에도 한 개, 두 개를 달고 있으니까. 어, 세 쌍둥이, 세 쌍둥이 사람으로 치면요. 보통 우리가 이제 어머니들이 쌍둥이만 만들어도 쌍둥이를 출산하기 전에는 보통 이제 섹션, 섹션을 뭐라 말해야 되지? 어, 제왕절개를 해서 이제 위험하니까 낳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경우에는 딸기 뿌리에도 부하가 많이 걸리고 되게, 음, 힘들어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지금이 이월 되면은 이월 초까지는 되게 힘들어요. 애들이. <laughs> 해도 짧고 이제 <clears throat> 날씨도 춥기 때문에 힘들어 하는데요. 어, 오늘도 아침에 해 뜨는 시간이 일 분 짧아졌거든요. 그러면은 해지는 시간은 하루에 일 분씩 늘어나고 있어요. 이제 해지는 시간이 뒤로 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앞으로는, 어, 해는 좋을 겁니다. 이제 보는 빛의 양이 많기 때문에 딸기가 크는 속도는, 어, 예전보다 훨씬 빠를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꽃 작업을 조금 해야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런 작은 꽃, 작은 꽃 있죠, 여기. 이런 거는 제거해 줘야 돼요. 이거 필요 없습니다. 있어봐야 열매도 작아서 쓸모가 없어요. 여기도 이제 작은 거 하나 있는데 지금 이걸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제 이 화방까지 하고 삼 화방부터 안 할 겁니다. 삼 화방부터는 왜 안 하냐면은 이제 손님들이 줄어요. 손님이 줄면은 우리는 이제 출하를 준비해야 되거든요. 출하할 경우에는 큰 거 작은 거 상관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선별해 가지고 가격 뭐 대충 받아서라도 그냥 나가면 되거든요. 이거는 지금 꽃 작업을 한 거고요. 그래서 뭐 큰 딸기, 작은 딸기 분류해서 가격을 먹여서 로컬 푸드에 나갈 겁니다. 어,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손님들이 오는 기간이 되게 짧아졌어요. 예전에는 보통 오월 어린이날까지도 손님이 오셨거든요. 근데 이제는 삼월 말만 돼도 보통 밖으로 다 나가버리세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다른 야외 활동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마지는 삼월 중순까지를 보고 있습니다. 삼월 중순까지는 이제 손님 좀 오신다 보시고, 어, 삼월 말부터는 손님 많이 끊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출하 위주로, 어, 바꾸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뭐 단체 활동하시는 분들 손님 모시고요. 자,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자, 밑에서 보면, 어, 이제 체험 끝난 지 이틀? 손님 와서 딸기 따간 지 이틀 지났는데 다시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예약을 잡아서 손님을 모시고요. 어, 딸기 익는 속도는 이제 되게 빨라질 거예요. 그러면은 수확도 점점 더 빨리 해야 되고요. 이제 달고 있으면 그만큼 힘들 거거든요. 자, 일월 십오일 딸기밭은 이렇습니다. 이제 오늘 꽃 작업, 잇 작업 해야 되고요. 사장님은 오늘 피부 관리 하신다고, 어, 결근하셨습니다. 저 혼자 딸기밭 관리를 해야 됩니다. 저는 여기 사장님보다는 거의 외국인 노동자예요. 이제 우리, 어, 사장님 오셔서 일을 거들어 주시고 제가 전체적인 딸기밭 관리를 한다고 보면 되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딸기나무가 많이 휘청휘청 하는데 아마 햇빛 많이 들어오면 다시 괜찮아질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